으이, 반갑습니다. 우리 삼천이백만 구독자 선생님들. 최근에 구독자 수가 좀 정체되어 있었는데 엊그제 고점을 뚫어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평일 오전인데 오늘도 어김없이 와이프랑 집 앞 공원에서 뜀박질 좀. 오늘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완전 개꿀입니다. 오늘 한 바퀴 풀로 뛸 건데 오리 나와도 멈추지 말고 끝까지 뛰자, 알았지? 오리 나와도 멈추면 안 돼.
응.
준비됐어? 뛰어. 가. 왼발, 왼발, 왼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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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팔 맞추고 있어? 하나, 하나, 하나. 오르막길. 아니, 오늘 그냥 뛰자니까.
아니, 너무 귀엽잖아.
번호 붙여 가. 아, 예, 지금 이제 집에 도착했는데 오늘도 와이프랑 내기해서 제가 이겨가지고 와이프가 아침밥 만들어다 주기로 했습니다. 네, 제가 버닝섭에서 사전 리프한 캐릭이 있거든요. 이 캐릭을 이제 육 차 전직을 해야 돼서 출근 전에 육 차 전직 퀘스트를 조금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출근 준비를 해야 되는 시간이라 그만하고. 아, 예, 지금 출근하러 나왔고요. 오늘도 와이프가 출근해서 얼타지 말라고 아 한 잔 말아줬습니다. 좀 이따 퇴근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예, 퇴근했습니다. 퇴근은 언제 먹어도 개맛있죠? 오늘은 와이프랑 같이 헬스장 가서 상체 운동하기로 해서 상체 운동하는 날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최대한 빨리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지금 운동하러 나왔는데 오늘 날씨가 진짜 미쳤네요. 황사도 개심하고 바람도 갑자기 엄청 추워졌어요. 일단 빨리 헬스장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저는 부위별로 메인 운동 하나씩 정해서 한 네 세트 정도씩 해주고 있어요. 가슴, 어깨, 등. 그리고 이제 컨디션 따라서 부위별로 또 작은 운동 한, 한두 개씩 정해서 뭐 두 세트 할 때도 있고 세 세트 할 때도 있고 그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아, 예, 지금 이제 헬스 끝나고 나왔는데 어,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네요. 꽃샘추위인가 이게? 그래서 오늘 지금 저녁 만들어 먹을 재료 사러 갈 건데, 오늘은 아마 돼지, 돼지고기 덮밥? 그 유튜브에서 본 게 있어서 그거 조금 도전해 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로또 만 원어치만 주세요. 네. 이번 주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만 원. 안녕하세요. 사장님, 그 뒷다리살.
뒷다리살 없는데 앞다리살, 앞다리살하고 등심하고 안심하고.
아, 앞다리살. 아, 앞다리살 다진, 다져서 그 되나요? 사백 그램만 주세요. 네. 네, 지금 돼지고기 앞다리살 사백 그램을 한 팔천 원 정도에 샀는데, 덮밥 일 인분에 한 이백 그램 정도 들어가니까 사천 원이라고 치고 다른 부재료들까지 포함해서 한 끼에 한 오천 원 안짝으로 컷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종원의 요리교실. <laughs> 아, 예, 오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앞다리살을 이용해서 덮밥을 만들 건데, 여기 고기 사백 그램 지금 팔천 원 정도에 사왔고, 일단 고기 준비하기 전에 먼저 계란을 까줄 거예요. 일 인분에 한 세 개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계란 깠으면 여기다가 소금 간을 깔짝깔짝 쳐주고 얘를 잘 섞어줍니다. 얘가 조금 중요한데 흰자만 여기다 넣을 거고 노른자는 따로 빼줄 겁니다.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아, 노른자 터진 것 같아요, 그지? 그래도 얘 하나는 성공했습니다. 이제 고기에 간을 해주겠습니다. 고기에다가 이제 진간장 네 큰술 넣어주고, 설탕 이 큰술, 식초 이 큰술, 후추 톡톡톡 적당량, 한국인이니까 간마늘도 한 큰술. 이제 고기를 잘 섞어주면 고기 밑간은 완성입니다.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대파 흰 부분도 좀 채 썰어서, 이제 대파도 고기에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팬이 달궈지면 이렇게 식용유 둘러주고 계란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저으면서 스크램블로 만들어줄 거예요. 계란이 다 익었으면 이제 따로 빼, 빼놓도록, 식용유를 다시 한번 살짝 둘러준 다음에 고기를 다 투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냄새 미쳤다, 그지?
응. 불고기 냄새나.
어, 불고기 냄새 나요, 불고기 냄새.
불고기가 원래 앞다리살이야?
나도 모르겠어. <laughs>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자, 이렇게 수분기가 다 없어지면 빼주면 됩니다. 밥도 이제 한 공기씩. 대파 초록 부분을 좀 썰어줄 거예요. 다 익은 계란은 싸움 나니까 반으로 딱 갈라서 한쪽 면에다가 밥 위에 버터 한 조각 정도 살짝, 밥 위에다가 이제 고기, 가운데에다가는 아까 자른 파 초록 부분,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 이제 아까 따로 빼놓은 계란 노른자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 후추 조금 더 깔짝깔짝 쳐주고 살짝만 참깨가루 뿌려주면 덮밥 완성입니다. 이거 노른자 터진 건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는 이쁘게 노른자 잘 익는 거 주고, 간장 불고기 덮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다 좋다. 음, 맛있다 맛있다. 먹을만해, 진짜 맛있어. 먹어봐. 맛있는데? 음, 고기가 불고기 맛있다 진짜, 그지? 와, 이거 맛있는데? 으이, 잘 먹었습니다. 어우, 배불러. 잘 먹었지?
응.
<clears throat> 이거 지금 오천 원에 해결한 식단 치고는 진짜 영양 성분, 영양도 그렇고 이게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오천 원에 이 정도 단백질 챙기기 쉽지 않으니까. 으이, 설거지 너무 많은데 또 와이프 호감작 마무리로 설거지까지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주간캐 미는 날이라서 아, 오늘 좀 와이프 호감작 빡세게 했기 때문에 영양제 한 사발이 좀. 아, 네, 드디어 와이프 호감작도 다 끝냈고 주간캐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노터치로 메이플 조져보도록 할 거고. 오, 뭐야? 한라봉이야 이거?
응.
오, thank you thank you. 자기 안 먹어?
반은 이미 내가 가져갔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지금 메이플 다 끝내고 나왔고요. 숙면에 좋은 캐모마일 한잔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열 시가 넘어가고 있는 시간이라 이제 내일 출근을 위해서 좀 자야 될 것 같고, 어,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일 일과 끝!